도서관에 손글씨 공모전 프린트하러 갔던 날 아주 재미있어 보이는 걸 발견했다. 그리고 그날 바로 등록하고 왔다. 엄마의 도전! 수업시간 직전에 잠든 우리 순둥이 둘째. 수업시간 내내 얌전히로 있어줬다. 아이와 함께 수업이라니. 강사님과 다른 수강자분들께 미리 양해를 구했다. 수업 중 칭얼거리거나 울 때도 있을 거고 우유 패턴이 일정하지 않아 먹을 때도 있을 거다. 최대한 수업 진행에 방해가 되지 않게 노력해야겠다.
아빠 곰은 둥둥해. 느리고 굵게. 엄마 곰은 날씬해. 목만 가주시면 돼요. 자, 해봅시다. 시작.
어느 날 숲속에 사는 동물들이
쉬어져.
동화구연 지도사.
서로 자기 재주를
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엄마가 되자를 다짐하고 어떤 공부를 해볼까 적어봤는데 리스트 중 하나였다.
를 자랑하고 있었어요.
어, 좋아요, 미래씨.
어느 날 숲속에 사는 동물들이 서로 자기 재주를 자랑하고 있었어요.
책을 많이 읽어주는 편인데 조금 더 재미있게 읽어주고 싶고 내 목소리를 써보고 싶기도 했다.
네.
직장인 뮤지컬 동호회를 오래 했고 공연도 여러 번 해봤지만 나와 비슷한 역할만 해봐서 할머니, 할아버지 등의 다른 목소리는 정말 어렵다.
하든지. 자, 하셔 원숭이.
자, 나봐. 나무에 오르는 재주가 있지? <laughs> 원숭이가 큰 소리로 말하자. 그래,
마무리까지. 예. 그래.
그래, 너희들 모두 재주가 많구나. 햇님은 방긋 웃었답니다.
네, 그 다음에 지윤 씨 시작. 배우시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아유, 됐어요. 아유, 네. 그래서 쉬어주는 거예요. 그래야지 아이가
둘째는 한 달 만에 많이 컸다. 첫 시간은 잠만 잤는데 날이 갈수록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진다.
그러니까 옛날 어느 마을에 거기 표준어를 생각을 하고 거기다가 이게 장음인지 단음인지도 자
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.
근데 자식이 없었어요. 착했지만 그래가지고 아 할머 할머 우리 한번 가.
글쎄요. 아주 큰 소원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.
해설
저녁이
같이 수업 듣는 분들은 대부분 사오십 대. 내가 제일 막내다.
영감, 첫 번째
배우려는 애기 엄마를 잘 이해해 주시고 둘째도 예뻐해 주신다.
무슨 소원을 말할까?
인생은 지금부터라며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분들과 함께하니 나도 좋은 에너지가 생긴다.
다시 한번 아이쿠 영감 시작.
아이고 영감, 첫 번째 소원이 겨우 소시지예요.
어우, 잘하셨어요.
세 가지 소원. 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천사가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말했지요.
<clears throat> 할, 할, 할멈, 할멈, 무슨 소원을 말할까?
글쎄요, 아주 큰 소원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. 큰 소원을 생각하다 보니 어느새 저녁이 되었어요.
아이쿠, 배고파. 소시지 하나 먹었으면 좋겠네.
그때 소시지 하나가 뚝 떨어지지 뭐예요. 아이쿠 영감, 첫 번째 소원이 겨우 소시지예요. 할머니가 화를 내며 말하자 할아버지가 소리쳤어요.
이놈의 소시지 할멈 코에나 붙어라.
그러자 두 번째 소원이 이루어지고 말았지요. 아이쿠 내 코야. 영감, 이 소시지 좀 떼어줘요. 할머니는 결국 욕심부리다가 소시지 하나밖에 얻지 못했대요.